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힘없이. 그리고 거래 대금도 굉장히 많이 축소됐어요. 지금 한 이백억을 지켜줘야 되는데 지금 한 백억대를 지금 가고 있어요. 아, 거래량도 뭐 엄청나게 줄어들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뭐 불안한 그런, 어, 에이치엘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거의 뭐 사만 이천 원, 뭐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요렇게 지금 박스권에서 에이치엘비가 지금 흔들리고 있고 움직이고 있던 종목이 갑자기 삼만 천 원대가 지금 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지금 호재가 하나가 나왔어요. 그 호재는 물론 뭐 다 알고 있지만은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되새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전 세계적으로 안 좋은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 내용만 읽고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금리 인상, 아, 금리가 상당히 지금 많이 인상이 됐죠. 경기 침체, 경기도 지금 안 좋게 돼 있죠. 코로나 때문에 우려로 바이오 기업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에이치엘비가 대규모 유상증자에 성공해 눈길을 끈다. 이 지금 여러 가지 바이오 기업들이 유상증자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대규모라 그랬어요. 그 금액이 이천사백십억 정도 되죠. 이 금액이 지금 성공을 했다. 육 일 금감원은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에이치엘비가 지난 오 일 실시한 신주 발행 보통주 구백오십육만 이천사백팔 주 유상증자의 주주들의 초과 청약이 몰리며 총, 아, 천, 아, 만, 십, 어, 여기서 천만 주 정도 되네요. 청약률, 어, 백 대, 어, 일, 일이 됐다. 최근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이나 유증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천사백십억 원의 규모 유증에 성공한 것이다. 이번 유증 기간에는 공매가 공매도가 지속돼. 이 에이치엘비의 공매도 세력이 상당히 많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지속돼. 청약 미달과 이로 인한 일반 공모 또는 실권주에 대한 주관사 인수까지 예상되었다. 시장 관계자는 높은 청약률은 신약 개발에 대한 주주들의 높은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라고 진단했다. 여기서 신약 개발에 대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막 강력하게 뭐 지금 희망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 유증 기간 동안 에이치엘비에 대한 공매도 공격이 극심했다. 지난달 이십팔 일 확정 발행가액이 산정되기 전 십 거래일 동안 공매도 비중이 일일 거래량의 이십 퍼센트 안팎에 달했다. 주주 청약 기간 직전인 같은 달 이십구 일에는 공매도 비중이 절반에 육박하기도 했다. 집중적인 공매도의 발행가액이 하락함에 따라 당초 목표했던 공모 금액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공매도 가열 종목에 지정될 정도로 집중된 하방 압력 속에서도 에이치엘비는 막대한 유동성을 확보하게 되었다. 유동성은 역시 이천사백십억 정도가 돈이 들어왔다는 그런 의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달 일 일 기준 공매도 잔고 수량이 육백만 주를 웃도는 만큼 신약 개발, 어, 진행에서 큰 성과가 나올 경우 공매도를, 어, 위해 빌린 주식을 갖기 위한 매수세가 강해져 급격한 숏 커버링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크다. 여기서 에이치엘비의 오늘 강력한 호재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이 숏 커버링이란 것은 뭐냐면 이 주식 시장에서 빌려서 팔았던 주식을 되갚기 위한 다시 사는 환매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이 공매도 세력이 주가가 상승하여 손실을 줄이기 위해 매수하는 경우라는 거죠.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지금 하락해서 계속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가 이 갑자기 어떠한 특별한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아 이게 좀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세력이 주가가 상승하여 손실을 줄이기 위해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숏 커버링이 발생하는 동안에는 주식 매수 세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 이 숏 커버링이 역시 공매도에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지금 가장 강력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호재는 어디에 있다? 이천사백십억 원. 아, 이천사백십억 원이 지금 현금이 들어오고 있다. 유동성이 지금 에이치엘비가 확보가 되고 있다. 숏 커버링이 발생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저가에 지금 공매 세력이 지금 매수하겠다는 거죠. 에이치엘비를. 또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따른 아, 산타랠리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어 공매도 누적 수량이 큰 종목에 대한 공매 포지션 청산이 이루어질 경우 에이치엘비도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금리 인상이 처음에 나왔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산타 랠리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인 분석이죠. 에이치엘비는 간암 일 차 치료제 삼 상, 선항암 일 차 치료제 이 상에 대한 리보세라닙 임상 실험을 마치고 현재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신약 허가 신청 엔디에이를 준비하고 있다. 열세 개국에서 진행된 간암 임상의 경우 역대 최장의 환자 생존기간 이십이 개월을 보였다. 싱가포르에 열린 암학회에서 리보세라닙과 어, 시술을 변용하여 간암 임상 결과를 발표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왔다고 여러 번 방송을 했었죠. 에이치엘비 관계자는 이번에 확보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신약 개발과 헬스케어 사업에 집중 주주들의 성원에 보답할 것이라고 말했다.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오늘 공매 세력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십 일 동안 에이치엘비가 공매도에서 지금 랭킹 일 위, 이 위, 삼 위를 다 차지하고 있다. 근데 이렇다 보니까 유상증자가 과연 성공할 것이냐? 처음에 삼천억 정도였죠. 근데 지금은 거의 이천사백억 정도, 한 육백억 정도가 축소가 됐어요. 근데 이 숏 커버링이라는 게 이 공매도 세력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 호재가 없어서 비관적으로 나오던 이 종목이 주가가 하락해서 계속 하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떠한 강력한 호재가 발생하니까 주가가 상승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매도 치던 사람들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밑에서 주식을 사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예, 보면은 오늘 보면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매수 쪽 건수가 육천구백 건이에요. 그전에는 뭐 삼천 건도 안 됐어요. 이천 건도 안 됐어요. 오늘 보니까 육천구백 건인데 매도 건수가 천삼백 건이에요. 이 정도면은 괜찮다. 음, 에이치엘비가 호재가 나오고 있다. 그리고 거래 대금이 백억 정도 나오고 거래량이 천만, 십만, 삼십육만 주 정도. 역대 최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신용 비율이 영 점 삼 퍼센트, 시총이 삼조 사천억 정도, 뭐 사조 이천억 정도 했으니까 거의 팔천억 정도가 날아갔죠. 자, 일봉 차트에서는 거의 바닥을 찍었어요. 지금 아, 이제 한번 돌파할 것 같아요. 느낌이. 주봉 차트에는 낙폭이 상당히 강합니다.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어떠한 호재가 하나 발생이 됐을 때 그 호재가 어디죠? 이천사백십억 정도의 유동성 자금이 들어와 있다. 에이치엘비의 공매도 세력이 아 이러다가 주가가 사만 원대까지 가면 큰일 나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 주가 방어 차원에서 삼만 원 정도 저가에 매수하겠다는 거죠. 한 삼만 팔천 원까지 갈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주봉 차트 이것만 한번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에게 뭐 포인트나 뭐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건, 그럼 과연 대안은 어디에 있냐? 이거는 뭐 공매도 세력이 숏 커버링을 지금 할 계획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유상증자를 성공적으로 했고 이천사백억의 유동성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얼마까지 올린다? 사만 오천 원까지 올릴 가능성도 있다. 삼만 팔천 원, 다시 제가 말씀드리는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요 박스권에서 와, 움직일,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홀딩할 가능성이 있다. 사만 원을 홀딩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공매도 세력이 이렇게 되면은 삼조 사천억인데, 아, 엄청난, 어, 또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안에 한 삼천억 정도의 세력이 있는데 이 삼천억이 과연 손해를 볼까요? 전혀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쯤 되면은 주가를 이 하방 쪽보다는 이 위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는 지금 뭐 거의 뭐 바닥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삼만 팔천 원까지는 끌어올릴 가능성도 높고, 자, 이십일선 보면은 한 삼만 오천 원대 여긴가 봐요. 아, 이 갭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어요. 거래량은 죽어가고 있는데, 자, 외국인은 좀 사들이고 있네요. 십삼 점 공인데, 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보면은 제이피모간이 상당히 많이 사들이고 있네요. 외국인이 십삼 점 공일인데 여기 보면 골드만하고 뭐 제이피모간 뭐 여러 가지 뭐 스위스, 프랑스까지 계속 지금 에이치엘비를 지금 손을 대고 있어요. 뭔가 모르는 그런 쪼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고 있는 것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자, 엘치엘비의 유동성이 확보되기, 확보되고 지금 숏커버링이 지금 어떠한 뉴스가 발생되면은 네, 강력한 호재가 나온다. 엘치엘비는 다시 삼만 팔천 원을 위해서 갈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예, 오늘은 예, 짜장면을 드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엘치엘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